창세기 삼십 장. 라헬은 자신이 야곱의 아이를 낳지 못함을 깨닫고 언니를 시샘했다. 그녀가 야곱에게 말했다. 나도 아이를 갖게 해주세요. 그러지 않으면 죽어버리겠어요. 야곱이 라헬에게 화를 내며 말했다. 내가 하나님이라도 된다는 말이요? 내가 당신이 아이를 갖지 못하게 하기라도 했다는 말이요? 라헬이 말했다. 내 몸종 빌하가 있으니 그녀와 잠자리를 같이 하세요. 그녀가 나를 대신해 아이를 낳으면 내가 그녀를 통해 아이를 얻어 집안을 이어나갈 수 있을 거예요. 그녀는 자신의 몸종 빌하를 야곱에게 아내로 주었고 야곱은 빌하와 잠자리를 같이 했다. 빌하가 임신하여 야곱의 아들을 낳았다. 라헬이 말했다. 하나님께서 내 편에서 나를 변호해 주셨다. 하나님께서 내 말을 들으시고 내게 아들을 주셨어. 그녀는 아이의 이름을 단이라고 했다. 라헬의 몸종 빌하가 또 임신하여 야곱에게서 두 번째 아들을 낳자 라헬이 말했다. 내가 온 힘을 다해 언니와 싸워서 이겼다. 그러고는 아이의 이름을 납달리라고 했다. 레아는 자신이 더 이상 아이를 낳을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자신의 몸종 실바를 야곱에게 아내로 주었다. 실바가 야곱의 아들을 낳자 레아가 참 다행이구나 하고 말하면서 아이의 이름을 갓이라고 했다. 레아의 몸종 실바가 야곱에게서 두 번째 아들을 낳자 레아가 참 행복한 날이다. 여자들이 나의 행복을 보고 축하해 줄 거야 하고 말했다. 그러고는 아이의 이름을 아셀이라고 했다. 밀수확이 있던 어느 날 르우벤이 들에서 합환채를 발견하고는 그것을 집으로 가져와 자기 어머니 레아에게 주었다. 라헬이 레아에게 물었다. 언니의 아들이 가져온 합환채를 좀 얻을 수 있을까요? 레아가 대답했다. 내게서 남편을 빼앗아 간 것으로는 부족하더냐? 그래서 이제는 내 아들이 가져온 합환채까지 원하는 거냐? 라헬이 말했다. 좋아요. 언니의 아들이 가져온 사랑의 열매를 얻는 대신에 오늘 밤 그이가 언니와 잠자리를 같이 하게 해주지요. 그날 저녁에 야곱이 들에서 돌아오자 레아가 그를 맞이하며 말했다.
오늘 밤에는 나와 잠자리를 같이 해요. 내 아들이 구해온 합환채를 주고 당신과 하룻밤을 보내기로 했어요. 그래서 야곱은 그날 밤 레아와 잠자리를 같이 했다. 하나님께서 레아의 말에 귀 기울여 주셔서 레아가 임신하여 야곱에게서 다섯 번째 아들을 낳았다. 그녀가 말했다. 내 몸종을 남편에게 주었더니 하나님께서 내게 갚아주셨다. 그녀는 아이의 이름을 잇사갈이라고 했다. 레아가 또 임신하여 야곱에게서 여섯 번째 아들을 낳고는 하나님께서 내게 큰 선물을 주셨다. 내가 아들 여섯을 낳았으니 이제는 남편이 나를 존중해 줄 거야. 하고 말했다. 그녀는 아이의 이름을 스불론이라고 했다. 그녀는 마지막으로 딸을 낳고 아이의 이름을 디나라고 했다. 그때 하나님께서 라헬을 기억하셨다. 하나님께서 그녀의 말에 귀 기울이시고 그녀의 태를 열어주셨다. 그녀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는 하나님께서 나의 수치를 없애주셨다 하고 말했다. 그녀는 하나님께서 내게 아들을 하나 더 주시면 좋으련만 하고 기도하며 아이의 이름을 요셉이라고 했다. 라헬이 요셉을 낳은 뒤에 야곱이 라반에게 말했다. 제가 고향으로 돌아가게 해주십시오. 장인어른을 섬기고 얻은 제 아내들과 자식들을 제게 주십시오. 제가 장인어른을 위해 얼마나 열심히 일했는지 장인어른도 잘 아십니다. 라반이 말했다. 맞는 말이네. 내가 점을 쳐보니 하나님께서 자네 때문에 내게 복을 주셨다는 것을 알겠더군. 그러고는 이렇게 말을 이었다. 내가 얼마를 주면 좋을지 정해보게. 내가 자네에게 주겠네. 야곱이 대답했다. 제가 한 일이 장인어른께 얼마나 가치가 있었는지, 제가 장인어른의 가축을 돌보는 동안 가축이 얼마나 불어났는지 장인어른도 잘 아십니다. 제가 여기 왔을 때만 해도 장인어른의 재산이 보잘것없었으나 이제는 크게 불어났습니다. 제가 한 모든 일이 장인어른께는 복이 되었습니다. 이제는 제가 제 가족을 위해 무언가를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 내가 자네에게 무엇을 해주면 되겠나?
야곱이 말했다. 아무것도 해주지 않으셔도 됩니다. 다만 이렇게 하면 어떻겠습니까? 제가 목장으로 돌아가서 장인어른의 가축떼를 돌보겠습니다. 오늘 모든 가축떼를 샅샅이 살펴서 얼룩지거나 점이 있는 양과 검은 새끼 양과 점이 있거나 얼룩진 염소들을 골라내십시오. 그것들이 제 품삯이 될 것입니다. 그리하면 장인어른께서 제 품삯을 조사하실 때 저의 정직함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장인어른께서 얼룩지지 않고 점이 없는 염소나 검지 않은 양을 발견하시면 제가 그것을 훔친 것으로 아셔도 좋습니다. 라반이 말했다. 좋네, 그렇게 하지. 그러나 라반은 그날로 얼룩지고 점이 있는 숫염소와 얼룩지고 점이 있는 암염소와 검은 양과 흰색 기미가 도는 가축까지 모두 가려내어 자기 아들들 손에 맡겨 돌보게 했다. 그런 다음 자신과 야곱 사이에 사흘 거리를 두었다. 그동안 야곱은 라반의 남은 가축떼를 돌보았다. 야곱은 미루나무, 감복숭아나무, 버즘나무의 싱싱한 가지들을 꺾어다가 껍질을 벗겨 흰 줄무늬가 드러나게 했다. 그는 껍질을 벗긴 가지들을 가축떼가 물을 먹으러 오는 여물통 앞에 세워두었다. 짝짓기 때가 된 가축들이 물을 마시러 와서 줄무늬가 있는 나뭇가지들 앞에서 짝짓기를 했다. 그렇게 짝짓기를 한 것들은 줄무늬가 있거나 점이 있거나 얼룩진 새끼들을 낳았다. 야곱은 암양들을 라반의 양떼 가운데서 검은빛이 도는 양들 앞에 두었다. 그는 이런 식으로 양떼를 구분해 자신의 것으로 가려내어 라반의 양떼와 섞이지 않게 했다. 튼튼한 가축들이 짝짓기를 할 때면 그 가축들이 볼 수 있도록 여물통 앞에 가지들을 세워놓아 그 앞에서 짝짓기를 하게 했다. 그러나 약한 가죽들 앞에는 그 가지들을 세워두지 않았다. 그리하여 약한 것들은 라반의 것이 되고 튼튼한 것들은 야곱의 것이 되었다. 야곱은 점점 더 부자가 되었다. 낙타와 나귀는 말할 것도 없고 상당히 많은 양떼와 종들을 손에 넣게 되었다.
아멘. 오늘은 창세기 삼십 장 말씀을 함께 묵상하였습니다. 야곱은 십사 년이 넘는 기간 동안 처가살이를 했습니다. 이때 사위로 대접을 받으면서 잘 지냈던 것이 아니라 라반을 섬겼다는 성경 말씀처럼 종으로서 라반을 섬기며 라반을 위해 일했던 것입니다. 그럼에도 야곱은 라반에게 자기 아내들과 자녀들을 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이 이야기는 야곱이 이들의 남편이고 아버지였지만 현실적으로는 여전히 야곱의 아내와 자녀들이 라반에게 속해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런 야곱의 부탁을 받은 라반은 하나님께서 야곱을 사랑하시고 야곱에게 축복을 주셔서 자기 재산이 불어난 이유는 오직 야곱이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욕심 많은 라반은 야곱을 놓아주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야곱에게 마냥 곁에 있으라고 우길 수가 없, 없으니 협상안을 내어놓습니다. 이때 야곱은 라반에게 이런 제안을 합니다. 가축 중에 얼룩지거나 점이 있거나 이런 것은 자기가 소유하겠다고 제안을 합니다. 그런데 양과 염소가 얼룩말이나 호랑이도 아닌데 무늬가 있는 것은 흔하지 않습니다. 염소만 보아도 아주 까맣거나 아주 하얗거나 그런 염소들이 많은데요. 상식적으로나 이렇게 확률적으로 따지면 누가 봐도 라반에게 유리한 제안인데 왜 야곱이 이런 제안을 했을까요? 라반은 이런 야곱의 제안을 거절할 이유가 없었습니다. 알다시피 이 제안은 자기한테 훨씬 유리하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아마도 야곱이 라반과 동등한 제안을 했거나 아니면 자기에게 조금 더 유리한 제안을 했다면 라반은 결코 받아들이기 어려웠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또한 하나님이 주신 지혜가 아닌가 싶습니다. 라반은 이 제안을 받아들이고 두루 돌아다니면서 자기 가축들을 완전히 분리시켜 놓습니다. 욕심을 내어서 더 많은 가축을 자기가 소유하기 위해서입니다. 하지만 그런 라반의 반칙과도 같은 행동에도 야곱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짧은 기간 안에 큰 부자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라반과 같은 사람들을 많이 만나게 됩니다. 그럴 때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그들과 같은 방법으로 경쟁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참된 성공이 무엇인지, 진정 가치가 있는 것이 무엇인지, 또 우리에게 행복을 가져다 주는 것이 무엇인지 잊지 않고 사는 것입니다. 우리의 행복의 근원은 하나님이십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 삶에 주시는 모든 축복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을 인정하고 고백하며 그 기쁨을 누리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해 엄마.